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사무엘 선교사입니다. 매주 한 번씩 이렇게 선교 칼럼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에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내용은 아직도 거두어둬야 할 알곡이 많은데 이를 위하여 일꾼이 부족함을 지적하셨고, 또 다른 한 가지는 추수의 긴급성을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곡식이 다 익어 거두어들일 때가 되면 묵직하여 이제라도 땅에 떨어질 듯 고개를 숙이고 있는 벼를 생각해 봅니다. 누가 얼른 그 낱알을 거두어 창고에 넣지 않으면 땅에 떨어져 영원히 소멸 수밖에 없습니다. 주님께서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죄와 관영하여 언제 그 목숨이 끊어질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 땅의 백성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시기를 눈을 들어 밭을 보라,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고 요한복음 4장 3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 오신 지 2000년이 지났습니다. 지금의 지구촌은 60억의 인구로 불어났고 예수님 당시의 타락한 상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죄와 유혹이 온 세상을 덮고 있습니다. 한 기독교 관계의 통계에 의하면 현재 지구에 살고 있는 전체 인구 중에 약 32%는 복음을 전혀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랍니다. 누군가 그들에게 찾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 예수를 모른 채 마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. 이 지구촌에 사는 사람들 중 3명의 한 사람은 이제라도 땅에 떨어져 소멸될 곡식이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41%의 사람들은 복음을 들어본 적이 있거나 아니면 그들의 주변에 예수를 알 수 있는 교회나 단체가 있는 지역에 살고 있어서 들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랍니다. 그리고 나머지 27%는 기독교인으로서 추수된 알곡이라는 통계입니다. 이 지표의 또 한 가지 심각한 내용은 약 40만 명의 장단기 선교사들이 지금 온 지구촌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중 85%는 이미 복음이 들어간 지역에서 일하고 있고 13%가 두 번째 지역에서 사역하고 있으며 나머지 2%만이 전혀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재정의 사용 내용도 94%는 기독교 지역을 위하여 쓰여지고 있으며 5.5%가 그 다음 지역, 그리고 0.5%만이 죽어가고 있는 민족과 부족을 위해서 사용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.
여러분과 제가 섬기고 있는 지역교회 재정이 지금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아마 이 통계가 지적하고 있는 심각성이 곧 우리 지역교회에서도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것입니다. 교회의 본질은 선교입니다. 교회가 살았다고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지금 우리가 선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음을 고백하고 그 선교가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불태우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산자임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. 죽어가고 있는 지구촌 인구의 32%를 누가 책임져야 하겠습니까? 주님은 오늘도 이들을 바라보시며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. 이 주의 음성이 여러분들의 귀에 들리시기를 기도합니다.